네, 안녕하세요. 임상훈입니다. 벌써 이게 6번째인가요? 어쨌든지 그렇게 좀 올리게 됐는데요. 지금 시간은 일단 9월 4일 3시 4분이고요. 앞으로 한 3시간쯤 뒤에는 온게임넷에서 대두서관님을 볼 수 있겠죠. 저는 대두서관님의 팬이에요. <laughs> 네. 저는 이제 6번째 스테이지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는 이전 영상에서 딱 말씀드렸다시피 어제는 그 메이즈러너 시사회를 딱 다녀왔었는데요. 대두성아님께서 초청을 하신 제가 신청을 한 거고요. 물론 대두성아님을 뵀었는데 아주 기분이 좋았었고, 그리고 또 친절하셔서 아주 좋았고, 그리고 영화 진짜 재밌습니다. 진짜 영화 진짜 매 장면을 긴장하면서 봤고요. 그 러브 액츄얼리에 나오는 그 꼬마, 저보다는 물론 2살이 많더라고요, 배우가. 토마스 생스터라는 그 멋진 배우도 아주 나오죠. 그리고 민호라는 캐릭터가 아주 인상적이었어요. 이기홍 씨가 이제 연기를 하셨는데 아주 믿음직한 한국인이고 또 아주 진짜 든든한 친구로 나옵니다. 비중도 아주 그만큼 높고요. 그래가지고 메이즈러너 진짜 강력 추천드리고요. 루시는 좀 실망을 했었어요. 자, 그럼 이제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체력 회복. 여기 이제 6명의 아이들을 다 구하고 난 다음에 이제 다 하나씩 써볼 수 있겠죠, 이제. 여기 진짜 빨리 깨야 돼요. 왜냐면 이게 길찾기라서요. 잠깐만, 또 다운됐네. 더 이상 갈 수 있는 곳이 없다면 주변을 한번 살펴봐. 미스터리 사인이 있을 거야. 몸으로 부딪히면 길이 생길 거란다. 아, 야, 아, 내가 이걸 왜 못 봤지? 이런! 좋았어.
아, 야! 이 상황에서 다운되면은 이거 내가 맞잖아. 아이씨, 진짜 맞을 수밖에 없어 이거는. 아, 자식아. 아, 큰일 났어 진짜. 아, 뭐야 이거. 아이, 뭐야 이거. 망조가들. 좋아. 내 체력을 이렇게 좀 키워줘. 이거 진짜. 난 체력 하나도 안 달 거야. 이거 체력 달면 이거 회복하는 그런 아이템이 여기 없기 때문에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체력을 안 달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 시간 많이 끌면은 여기 타임 딱 보이시죠? 그 타이머 그거 걸려가지고 안 돼요. 야, 아, 나 진짜 이거, 야, 씨, 자식아. 아, 나, 씨, 너 이번 판 나 깰 거야. 아, 진짜 깰 거야. 깨야 된다고! 용수철. 너 이 자식. 용수철 같은 놈. 빨리 와라. 나중에 외계인 총 쏘는 거 좀 많이 나와가지고 그래서 좀 힘들거든요, 이게. 외계인들 그냥 나오는 족족 일단 다 죽이고, 그 체력도 웬만하면 좀 만땅으로 해주시고, 만땅이 아니라 웬만하면 꽉 채워달라 이거죠. 제가 만땅이라는 표현을 잘못 썼네요. 위부터 먼저 갔어야 됐나? 여기 이제 떨어져서, 아, 자식아!
이런 스테이지 진짜 싫어. 이번 판 왠지 망한 징조가 딱 보여요. 망했다는 게 보여. 이번 판은 21룸은 들어오면 안 되고, 그냥 죽자 그냥. 아유, 망했는데 뭐. 그냥 죽어. 됐어. 1, 2, 3, 4, 5, 6, 7, 8 이거 다 들어야겠다. 그러니까 1, 2, 3, 4를 딱 돌면은, 아, 이거 꼭 맞더라 이거. 아, 1, 2, 3. 아, 이게 쉽게 깰 수 있네요. 망했어. 망조야. 다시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아, 여기가 4에서 이제 시작이 되죠. 4는 좀 쓸데없네. 아, 자식아. 4, 5, 6. 그 다음에 왠지 두 마리가 있는 것 같아요.
자, 쏴봐, 이 자식아! 자, 5방이면 이제 가는구만. 호루라기가 없으니까 체력은 절대 충전할 수가 없습니다. 나 이제 여기 어떻게 깨는지 이제 알았어. 이제 알았어, 이제. 이 방 이거 그 룸 넘버 잘 보면서 딱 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7, 8. 근데 좀 가끔씩 숫자가 조금 달라지네. 내가 어디 안 간 데 있나? 자식아! 안 간 데가 어디 있었던 것 같은데. 맵을 요건 다 뒤져야 돼서 그게 좀 불편해요. 사실 요거는 딱 두 군데만, 미스테리 사인을 두 군데만 건드려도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요. 훈장 이렇게 다 먹어주고, 야, 이제 빨리, 이제 시간이 너무 촉박하구나, 이 게임은. 여긴 뭐 없어요. 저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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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런. 아씨, 아직 이번 판도 왠지 망조인데? 22에서 내려가서 이제 27로 내려가서 25. 빨리! 빨리 깨야 돼! 자식아, 어딨어? 아니, 저장 포인트라도 좀 만들어주던가. 뭐야, 이 버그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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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적들이 이렇게 다 내려왔어요. 이제 좀 더 쉽게 깰 수가 있다는 거야. 적들이 이렇게 내려왔으면은 좀 더 쉽게 깰 수가 있어요. 40초 안에만 잘 들어가면 말이죠. 으차! 야, 이 자식아! 날 건드리지 마! 야! 야, 씨발! 야. 아! 어떻게 저게 맞냐고! 떨어지지 않게 조심해야 돼요. 시간은 이제 좀 충분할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저기 자식아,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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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야, 일로와, 새끼. 아, 예, 지나가요. 그냥 이놈은 그냥 지나가는 놈이에요. 빨리 죽여주고 훈장을 먹고 빨리 여기까지 타줘가지고 깼다. 어제 이거 새벽에 요거 때문에 되게 고생했었거든요. 요거 한번 깨보려고 했다가, 자, 이제 Act 2 start. 또 다운이 됐어요. 이곳에는 워프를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 단 잘못, 제가 이건 공략 방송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 뭐 방송도 아니지만 지금 이에서 50. 아니, 이게 무슨 시계를 생각하라는 거지? 난 또 이거 어떻게 깼던 거야 옛날에. 지금 딴 분의 영상을 보고 있어요. <laughs> 자, 여기서 이제 위에서 여기 위에 한번 가서 신나게 한번 외계인들 나오는 데서 한번 신나게 싸움 한번 해본 다음에, 외계인 잘 나왔어요. 7. 그 다음에 아, 야! 아, 좀 세네 너? 아이씨. 아니, 이게 도대체 어떻게 시계를 생각하라는 거지? 자, 그래서 결국에는 드릴링이 없는 데까지 왔어요. 자, 점프! 아니, 일단은 어떻게 시계를 생각해서 하는데 또 가면 갈수록 똑같은 숫자가 또 나오고, 아, 한 10분은 기다렸다가 드디어 이제 대화창이 뜨는구나. 와우! 으아! 저게 뭐야? 시스템 정렬, 목표 확인. 이봐, 잠깐만. 무서워. 제자리에 멈춰라. 움직이면 발포한다. 쳇! 아무리 로봇이라도 여기서 멈출 순 없어! 그래, 우린 앞으로 갈 거야! 조준 끝. 전투모드 돌입. 일단은 필요. 야! 야, 다운되는 사이에 공격을 하고 있으면 어떻게, 치사한 놈아. 아, 큰일 났어. 아, 잠깐만. 아, 왜 다운됐어? 아, 진짜. 으아차!
잘하면 돼. 잘하면 돼. 총알은 이제 쉽게 피합니다. 아! 아, 렉 걸리는 사이에 진짜 공격하고 이 치사한 놈이 진짜. 아, 나 이거 어떻게 하지? 잘못하면은, 아, 나 이상하네? 이상한데? 이 새끼야. 안 돼! 죽고 싶지 않아! 아! 아! 어떻게 여기까지 왔는데? 어떻게 왔는데? 다시 한다. 액트 3 스타트. 아, 나 이걸 어떻게 못 피하겠어. 총알은 진짜 잘 피해야 돼요. 아, 이거 어떻게 피하지? 아, 나 씨. 아, 나 이거 어떻게 피하지?
피했어! 일단 요건 피했어. 화나가지고 빡쳐가지고 돌진하는 거는 어떻게 피하는지 잘 모르겠는데요. 아우! 일단 어떻게 피했어요. 잠깐만. 아, 안 돼! 야, 자식아! 총 좀 그만 쏴대, 이 새끼야. 안 돼! 난 이겨야겠어! 난 이번 게임 이길 거야! 이 새끼야. 이 새끼야. 안 돼. 어하하하하! 피했어, 피했어. 새끼야. 어떻게 할 거야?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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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죽여. 아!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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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다시 한번. 절대, 절대 안 죽지. 절대 안 죽어, 이 새끼야, 나는. 어? 아, 자식아! 이 자식이 어디. 총에 닿으면 안 되는 건가? 헷갈려. 이거 옛날에 어떻게 잘 피했던 것 같은데. 으아! 세 번째가 이거구만. 이 자식아! 어디서? 어떻게 피했어? 저 총을 진짜 조심해야 되나봐요. 야, 이 새끼야. 어디 한번. 야! 세 번째로 쏠 때가? 아, 피했는데. 아, 진짜. 아, 씨. 자, 으짜, 아우! 총을. 자식아. 아, 나. 진짜, 나 진지해, 진지해, 진지해. 진지해, 지금. 진지해, 진지해. 진지해, 자식아. 진지, 진지. 이 개새끼가 어디. 아, 잠깐만. 욕해서 미안해.
이번 거 잘 피해야 돼! 아, 안 돼! 아. 허허허! 깰 수 있어! 깰 수 있어! 깰 거야! 깼어! 나이스! 왕! 다오형 무서워. 너무 오그라드는구만. 세상에 운이었어? 울어서 우니? 자, 이제 이걸로 이제 6개의 모험이 이제 끝났고요. 악몽의 결계. 결계 여기는 이제 보스 랠리예요. 이제 이거는 이제 다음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에서 봐요. 뿅.